헤이 클로바, 노래 들려줘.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블루투스로 연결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에? 에?
연결할 준비의 블루투스 설정 목록에서 클로바 랩 디씨로 선택하시거나
헤이 클로바, 노래 들려줘.
에? 아, 뜨거.
조금만. 맛없어?
맛있다.
근데 왜 절레절레 하는 거야? 헤이 클로바, 헤이 클로바, 동화 들려줘.
나 맛있으면 음, 맛있다.
김보아 친구, 김보아 친구, 이 노래 들려줄게요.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뭐 갑자기 말투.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사탄도 울고 갈 정도로 맛있다.
뭐라고?
사탄이 울고 갈 정도로 맛있다.
사탄이 뭐야?
그날 어느 마을에 부지런한 농부가 살고 있었다.
나쁜데. 나쁜, 나쁜 사람 있어. 아, 나쁜 사람 있어.
주어진 일은 뭐든지 성실하게 해냈고 다른 사람의 부탁도 착실하게 다 들어주었지.
너무 정신 있어.
그런 농부 곁에는 커다란 소 누렁이가 언제나 함께 있었단다. 누렁아, 그동안 김씨네 밭일까지 하느라 너무 힘들었지? 나도 그래. 하지만 어쩌겠니. 지난주에 김씨댁이 아기를 낳는 바람에 김씨가 밭일을 할 수가 없었다잖아. 한 주만 도와달라고 한 거니까 오늘까지만 힘내자. 음, 그래, 나도 알고 있어. 김씨네 부탁까지 들어주는 바람에 이번 주는 너무 힘들었지? 하지만 사정이 그런데 거절할 수도 없고 게다가 밭일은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일이잖아. 뭐 그래 그래. 오늘 집에 가서 엄마도 해주고 맛있는 여물도 줄게. 뭐 농부는 형제와도 같은 누렁이에게 마음속의 말들을 넋두리처럼 늘어놓곤 했어. 그럴 때마다 누렁이는 마치 다 알아듣기라도 하는 것처럼 뭐 하고 울었지.
있니? 울었지.
그날 저녁 농부는 누렁이가 좋아하는 연한 채소를 골라 맛있는 저녁을 준비해주었고 그리고 친절하게 누렁이의 다리를 주물러 주었단다. 누렁아, 오늘 많이 힘들었지? 너란다, 이렇게 주물러주면 아침에 몸이 가뿐할 거야.
먹어.
누렁아, 우리가 같이 지낸 지도 벌써
핫푸드, 핫푸드.
이번 또 오뎅 섞어 먹는 거야?
십 년이 지났고 건강하게 잘 소중한
응, 아니.
쟤는 왜 저렇게 힘들게 먹는 거야 맨날?
가족이야. 오늘은 쉬고 내일은 늦게까지 푹 자렴. 음모. 그날 밤 농부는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 어찌나 피곤했는지 눈을 감자마자 잠이 들어버렸단다.
그럴 수가 있나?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농부는 평소보다 조금 늦게 일어났어. 오랜만에 푹 자서 그런지 몸이 개운한 것 같았지. 아이고, 어, 얼마 만에 늦잠을 잔 거야. 으아, 피로가 싹 풀린 것 같네. 오늘부터는 김씨네 밥까지 갈지 않아도 되니 마음이 편안하네. 자, 그럼 오늘 하루를 또 신나게 시작해볼까? 누렁아.
음.
농부는 일어나자마자 누렁이가 있는 외양간으로 갔어. 어머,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싫어.
누렁이가 있어야 할 외양간이 텅 비어있는 거야.
돈을 먹고 있어. 음.
동생처럼 아끼는 누렁이는 어디로 사라졌는지 흔적조차 보이지 않았어. 누렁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누렁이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지? 그러자 깜짝 놀란 농부는 허둥지둥 밖으로 뛰어나왔어. 마을을 돌아다니며 누렁이를 찾기 시작했지. 누렁아, 누렁아! 어, 저기요, 혹시 근처에 혼자 있는 소 한 마리 못 보셨나요? 커다랗고 어, 누렇고 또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착한 소랍니다. 글쎄, 소들은 다 크고 누렇지 않나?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건 잘 모르겠고 어, 아무튼 길을 잃은 소를 보지는 못했는데. 아, 네. 아, 도대체 누렁이는 어디에 있는 걸까? 아, 누렁아, 누렁아! 농부는 누렁이를 찾아 온 동네를 구석구석 돌아다녔어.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누렁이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단다. 그렇게 걱정스러운 얼굴로 마을을 돌아다녔을 헤아림이 종료되었습니다. 아침부터 그 누렁이가 하는 소를 계속 찾아다니던데 그 누가 훔쳐간 거 아니요? 우리 누렁이를요? 얌전히 외양간에 있는 소를 왜 훔쳐갔을까요? 아, 그거야 뭐 잘은 모르겠지만 장에다가 내다 팔라고 데려갔을까? 아니면 혹시 소 잡는 백정이 데려간 거 아니요? 뭐라고요? 백정이요? 노인의 말에 농부는 가슴이 철렁했어. 소나 돼지를 잡는 백정이 정말로 누렁이를 잡아갔으면 어쩌나 싶어 다리에 힘이 쭉 빠져버렸지.
거의.
마을 어귀에 사는 백정을 찾아갔어. 마침 백정의 집에는 백정과 그의 아내가 막 잡아온 소를 손질하고 있었단다. 저, 뭐 좀 여쭙겠습니다. 혹시 그 소 어디서 나신 건가요?
예? 그건 왜 물어보시오? 이 소야 뭐 그 데려오는 곳에서 데려온 소인데 왜
아, 그렇군요. 저 그게 실은 제가 오늘 아침 소 한 마리를 잃어버려서 너무 다급한 나머지 이런 무례한 질문을 하게 되었네요. 아이고, 소를 잃어버리다니. 아, 누가 소를 도둑질이라도 해간 모양이죠. 글쎄, 아침에 일어나 보니 외양간이 텅 비어있지 뭡니까? 아이고, 그렇죠.
소 가져온 선생님 여기 우린 저짝에 공장에서 내려오지 아무나 막 잡고 그러지 않아요.
엄마 그 봐봐.
아참, 혹시 조 선생님이라고 아노?
또 뜯었어.
엄청 유명하신 분인데.
아유, 조 선생님 얘기 갑자기 왜요? 그분이 소도둑을 어떻게 잡는다고?
아니, 조 선생님이 아주 애가 많고 똘똘하시야.
내가 베이킹 때리고 싶은데.
그래서 무슨 질문을 하면 속 시원한 대답을 해준다고 소문이 자자하단게. 혹시 아노? 소도둑이 어디로 갔나 추측이라도 해줄지. 지금 그분은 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지 않겠나 싶어서 그 말이요.
아, 예. 부인 말씀대로 지금 전 우리 누렁이를 찾을 수 있다면 뭐든 해볼 생각이에요. 그 조 선생이란 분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농부는 백정 부인의 말을 듣고 조 선생을 찾아갔다. 조 선생은 농부가 들어서자마자 날카롭게 물었지. 뭘 잃어버린 모양이고 그래?
아, 아니, 그걸 어떻게 아셨습니까?
저 먼 길에서 걸어오는 걸 봤는데 어찌나 두리번거리는지 뭘 찾는 사람이 분명해 보였지. 근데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 상심한 표정을 보니 딱 뭘 잃어버린 사람 같구만 그.
네, 어르신, 바로 보셨습니다. 실은 저에게 형제와도 같은 소가 한 마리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누가 그 소를 훔쳐갔지 뭡니까? 아무리 돌아다녀도 찾을 길이 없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소를 잡는 백정의 집에 없는 걸 보면 아직은 어딘가에 숨겨놓은 것 같은데 말이죠.
농부는 누렁이가 자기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하루 누렁이를 찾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모두 이야기했어. 농부의 말이 끝나자 조 선생이 헛수염을 쓸어내리며 말했지. 녀석, 자네가 찾아왔다고 하니 내가 무슨 좋은 방법이라도 내놔야 할 것 같구먼. 허나 잃어버린 것이 어디 있을 거라거나 훔쳐간 사람이 누구일 거라는 말은 해줄 수 없소.
아, 예, 그렇죠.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답답한 마음에 찾아왔습니다, 어르신. 누렁이를 찾아주시진 못하더라도 조언을 들을 수 있지는 않을까.
어르신. 어르신 말투가 왜 이래?
내가 언제 못 찾을 거라고 했나? 그저 누가 어디로 데려갔는지 모른다고 했지.
할, 할머니가? 뭐라고?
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정말 우리 누렁이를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거야 당신 하기에 달렸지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 마을에 제일 큰 집에 갓을 쓰고 주저앉아 여물을 먹으며 기다린다면 당신의 소를 찾을 방법을 알게 될 수도 있을 것이요.
예? 갓을 쓰고 여물을 먹으라고요? 소가 먹는 풀을 말씀하시는 거 맞죠?
아, 그렇다니까.
그런데 갓을 쓰면 다들 저를 선비로 알 텐데 길에서 여물을 먹고 있으면 저를 아주 이상하게 여길 텐데요.
아, 그래서 해보겠소 말겠소?
누렁이는 제 동생입니다. 우리 누렁이를 찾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르신.
농부는 정말 이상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지만 한번 해보기로 마음먹었어. 다음날 아침 장터에 나가서 양반들이 쓰는 갓을 하나 샀단다. 그러고는 큰 길 한복판에 갓을 쓰고 앉아 소의 여물을 먹기 시작했어.
있나?
진짜로 먹는 건 아니고 소처럼 여물을 입에 물고 질겅질겅 씹으며 앉아있었지.
맛있어? 이거 존슨빌 소세지네. 오뎅 고기랑.
지나가던 아이들은 그 모습을 보고 깔깔거리며 놀려댔어. 저 아저씨는 소처럼 여물을 먹고 있어.
아, 이거 시키는 고기다.
껄렁껄렁. 엄마가 누워서 밥 먹으면 소 된다고 했는데 저 아저씨는 누워서 밥을 먹다가 소가 되어버렸나 봐. 지나가던 어린이들도 농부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았지. 이봐요. 지금 길에서 뭐 하는 거예요? 당장 일어나지 못해요. 갓을 쓴 걸 보니 그 노래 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아, 왜 저러는 거지?
여보쇼, 어이, 얼른 집으로 가요.
농부는 사람들이 한마디씩 할 때마다 창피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
아이고, 갓을 써서 얼굴이라도 가렸으니 망정이지. 너무 눈치가 보이는군. 그나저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하는 거지. 너무 창피해서 일어서지도 못하겠네. 그래도 누렁아, 너를 찾을 수 있다면 조금만 더 버텨보련다.
농부는 부끄러움을 꼭 참고 계속 여물을 씹으며 앉아있었어. 그런데 그때 한 무리의 장꾼들이 길을 잔뜩 지고 지나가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안녕 해봐. 안녕. Hello.
얼굴을 바꾸겠구먼. 어떤 사람은 소를 앞바퀴 뛰어놓을 겁니다.
이 한복판에서 소처럼 대문을 뜯어먹고 있네.
어, 그러게 말이야. 도대체 누가 소고 누가 사람인지 모르겠는걸. 는 깜짝 놀라 귀가 번쩍였어. 벌떡 일어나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장군들에게 다가갔어.
저 뭐 좀 여쭤보겠습니다. 소를 안방에 두는 사람이 있다고요?
갈비탕, 앞다리살, 삼겹살, 목살,
멀쩡하게 하셨네.
그나저나 소를 안방에 두는 사람은 왜 모르시오? 하시려?
아, 실은 그게 아니라 사실 잃어버린 소 누렁이를 찾기 위해 이러고 있는
Hello. 바이. 어? 바이 바이. 바이 바이. 바이 바이.